야, 여러분 진짜 온 천지 찔레가 이렇게 불쑥불쑥 나타나 반기니 핸드폰을 꺼내들지 않을 수가 없네요. 이야, 정말 이게 뭡니까 이게. 어느 화단에 심어놓은 꽃이 이렇게 이쁘리요. 그 숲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특별히 이런 느낌을 가지는 거는요. 이제 예를 들면은 그 평평한 땅에 그냥 꽃을 쫙 심어 놓은 거랑 이렇게 울퉁불퉁한 숲에 나무들 아래 이 멋대로 아주 자유롭게 번져가는 이 곡선미라던가 그 형태미가 그냥 이렇게 화단에 심어 놓은 꽃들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그런, 그런 맛으로 너무 만나면 너무 그 시절에 또 그 계절에 딱 이렇게 피어서 반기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더 더 반갑고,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곳에 아주 지천으로 흐드러진 모습이 너무 대견하기도 하고요. 음, 너무 아름답잖아요, 형태미가. 이야, 어디 가서 이런 걸 보겠습니까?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, 이것도 보세요. 아, 진짜. 작년에 막 이렇게 묵은 나뭇가지들도 막 매달려 있고, 그런데 이런 모습들이 아, 정말 너무 예쁘네요. 새소리도 너무 좋죠? 야, 저 형태미 좀 보세요. 야, 이게 뭐 <laughs> 어느 화단에 가도 이런 느낌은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이런 느낌들을 가득 품고 있으니까요, 자연은. 야, 진짜 요때 여기는 한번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진짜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멀리서 계시는 분들도 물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산책과 낭독이라는 숲해설 프로그램 운영하고 있는데, 사실은 저는 요 집 뒷산에서 하고 싶어요. <laughs> 제게는 언제 봐도 제일 좋은 장소거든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멀까봐 되도록이면 조금 잘 알려진 그런 숲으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긴 합니다만, 저는 이렇게 우리 집 앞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
우리 집 앞인데 이건 무슨 첩첩산중 같지 않나요? <laughs> 요새는 핸드폰 이렇게 동영상 켜고도 어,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, 요즘만 그런 게 아니고 예전에도 그랬는데 제가 그 기능을 몰랐거나, 어쨌든 이렇게 동영상 켜고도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프레임을 보면서 찍을 수 있어서 참 좋네요. 와, 저기도 있습니다. 와, 진짜 여기는 다 찔레 찔레. 저는 이제 이쪽으로 난 길 중에 하나로 들어가 보려고 해요. 이 길은 좀 좁으니까 저 위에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